자, 옳은 것을 고르겠습니다. 문제를 가만히 보면 어, 급수란 말이 나와 있고요. 급수. 그리고 등비급수란 말이 나와 있네요. 그럼 급수는 뭐고 등비급수는 뭔지, 일단 급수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수열의 합은, 자, 수열의 합은 어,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수열의 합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일반항. 자, 요게 바로 수열의 합이죠. 그런데 이 수열의 합은 n번째까지, n번째까지 합입니다. n번째까지. 이 수열의 합은 n번째까지 합인데요. 이 급수는 뭐냐면 n이 무한대로 갑니다. 그러면 n번째까지 합이 아니라 무한대까지 합의 저 끝까지의 합. 요걸 바로 급수라고 부릅니다. 급수. 그러면 여러분들 급수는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급수는 자, 자, 요게 수열의 합인데 요 n을 무한대까지 보내는 거예요. 자, 요걸 바로 급수라고 부릅니다. 급수. 급수가 있고요. 등비급수가 있습니다. 등비급수. 여러분들 급수 문제는 이게 급수, 급수인지 아니면 등비급수인지 두 글자인지 네 글자인지 구분하면서 풀어야 돼요. 자, 그러면 등비급수는 뭘까요? 등비급수. 자, 요게 여러분들은 이거를 떠올려야 돼요. 자, 요게 뭐냐면 요거는 등비수열에서 나온 겁니다. 등비수열. 자, 그럼 등비수열을, 등비수열의 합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등비수열의 합은 이렇게 생겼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일 마이너스 알의 n승. 자, 그러면 어, 등비급수는 이 등비수열의 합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겁니다. n을. 자, 이제 무한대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무한대로 보내면 요 에스엔, 자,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어, 그리고 일 마이너스 알의 n승인데, 여러분들 여기를 주목해 주세요. 여기 여기가 문제죠. 여기. 자, 이 등비급수가 수렴을 하려면, 숫자로 표현이 가능하려면 요게 어떻게 됩니까? 요게 영으로 가야겠죠. 요게 영으로 가지 않으면 이거는 어느 숫자로 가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얘는 영으로 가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렴 조건이 있겠죠? 수렴 조건. 자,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수렴하려면 이 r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일 때, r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일 때 얘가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요 값은 존재하죠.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이 바로 등비급수의 합, 등비급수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다시요. 등비급수는 등비수열의 합인데 등비수열의 합은 이렇게 생겼어요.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 얘가 문제죠. 얘를 영으로 보낼 때 비로소 이게 수렴합니다. 값을 가져요. 그러면 얘가 영으로 가려면 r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일 때 얘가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어, 등비급수 어, 공식이 어떻게 돼요? 공식은 등비급수 구하는 공식은 일 마이너스 r분의 a까지 해서 등비급수 구하는 공식입니다. 공식이요. 자, 다시 한번. 급수는 뭐냐, 급수는 뭐냐면 수열의 합, 수열의 합 이 n을 무한대까지 보내는 겁니다. 등비급수는 무엇이냐? 등비수열의 합을 n을 무한대까지 보내야 되는데 얘가 문제죠. r의 n제곱. 얘가 영으로 갈 때 합이 존재합니다. 그 합이 이겁니다. 얘가 영이 되려면 조건이 있죠. 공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일 때 비로소 어, 얘가 영으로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일 번부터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급수가 수렴하면, 자, 급수가 수렴한다. 급수가 수렴한다라는 얘기는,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아주 중요한 거 있습니다. 급수가 수렴한다. 급수가 수렴한다는 얘기는요. 자, 여러분들이 어, 에스엔, limit 에스엔 있죠. 에스엔. 이게 어느 어, 값, 어, 값으로, 어느 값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수열에서요, 일반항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합니까? n번째까지 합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합, n은 두 번째부터지만 수열에서 일반항 구하는 건 어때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맞죠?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limit, 어, 여기다가 어, limit 에이엔을 취했을 때 얘가 S로 갑니다. 그런데 얘도 어떻게 됩니까? 얘도 S로 갑니다. 자, 다시요. limit를 취하면 얘도 S로 가요. 얘가 S로 간다고 놓고 문제 푸는 겁니다. 수렴하면 가정하고 푸는 거예요. 급수가 S라는 값으로 수렴하면 가정하고 여기 한번 보세요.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런데 극한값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limit 에이엔은 얘는 S로 수렴하고요. 얘도 S로 수렴합니다. n이 무한대면요, 무한대까지 합이나 무한대 빼기 일까지 합은 같은 값으로 가요. 그래서 얘가 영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급수가 수렴하면요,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에이엔은 영이다. 다시요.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an은 영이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자, 다시 한번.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급수가 수렴합니다. 그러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이 급수가 수렴합니다. 그렇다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limit an이 영으로 가고 limit bn이 영으로 가면 각각 영으로 가니까 영 맞죠? 그래서 일 번은 옳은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또 볼까요? 자, 얘가 급수입니다. 급수. 맞죠? 무한대까지 합, 무한대까지 합은 급수예요. 그런데 얘가 뭡니까? 얘는. 얘는 숫자죠, 숫자. 숫자는 뭘 의미하죠? 아, 이거는 수렴한다라는 걸 의미하죠. 급수가 수렴한다. 요건 숫자는 수렴한다. 얘가 숫자라는 얘기는 이 급수가 수렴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급수가 숫자를 갖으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자, 그럼 limit an, bn이 영, 그리고 limit an은 삼. 그럼 limit bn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지금부터 limit bn을 구해보겠습니다. limit bn을 얘와 얘를 가지고 한번 나타내 볼게요. 요거는 an분의 an, bn 어떻습니까? bn은 an분의 an, bn 어때요? 약분하면 bn 맞죠? 자, 그러면 limit an은 삼으로 간다. limit an, bn은 영으로 간다. 그래서 이 값은 영이 되겠습니다. 어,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렸습니다. 자, 다시요. 처음부터. 림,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bn이 삼이다. 어, 이건 급수예요. 급수. 급수가 숫자를 가져요. 급수가 수렴한다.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딱 써놓고 다시 limit an은 삼 문제 나와 있고요. limit bn을 구하면 요 두 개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an분의 an, bn 맞죠? 약분 약분하면 bn 맞죠? 그러면 an은 뭡니까? limit an은 삼, limit an, bn은 영, 삼분의 영은 영이다. 요거는 틀렸습니다. 자, 요번에는 등비급수네요. 등비급수는 구분해야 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등비급수. 등비급수는 요거를 떠올려야 된다. 요거, 요거, 등비급수는 요거. 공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일 때 수렴합니다.
자, 그러면 등비급수가 수렴한대요. 등비급수가 수렴한다. 그럼 첫 번째 공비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다. 자, 두 번째 공비. 자, 이, 어, 요거는 공비를, 두 번째 공비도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다. 자, 얘하고 얘가 수렴하니까 <clears throat> 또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첫 번째 공비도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두 번째 공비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해놓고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는 수렴한다. 자, 그러면 에이엔, 비엔은, 에이엔과 비엔은요, 얘네들은 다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등비수열입니다. 에이엔과 비엔은 다 등비수열입니다. 그런데 등비수열과 등비수열을 곱했어요. 그럼 공비끼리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 공비는 알원과 알투죠. 등비수열끼리 곱은 공비끼리의 곱. 여기에서 공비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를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곱해도, 이 공비끼리 곱해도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맞죠? 이 안에 있는 숫자와 이 안에 있는 숫자는 곱하면 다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입니다. 그러면 이, 이 등비급수 또한, 이 등비급수 또한 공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니까 이건 수렴한다. 맞겠죠? 등비급수 공비가 마이너스 일 사이일 땐 수렴한다. 이 등비급수의 공비는 첫 번째 등비급수와 두 번째 등비급수의 공비끼리의 곱입니다. 곱! 이 곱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니까 이 무한 등비급수는, 아, 이 등비급수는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는 수렴한다. 맞습니다. 자, 두 등비급수가 발산하면, 발산하면 어떻게 돼요? 발산하면 어, 얘가 아닌 거죠. 얘가 아닌 거. 얘는 수렴이고, 발산이면 공비를, 첫 번째 공비를 어, 요렇게 한번 볼까요? 음, 에이엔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엔 어, 이의 엔제곱이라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등비급수는 발산해요. 이가 점점 점점 커져서 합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발산합니다. 자, 얘는 이렇게 둬볼까요? 얘는 마이너스 이의 엔제곱. 점점 점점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가요. 그 얘도 발산합니다. 합을 못 구해요. 자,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어때요? 이 상태에선 영 맞죠? 에이엔 플러스 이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은 영이죠.
영일 수 있죠? 이런 예를 들면 그래서 영이 아니다 라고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영인 경우도 있으니 사 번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급수 문제는요, 급수냐 등비급수냐 구분하세요. 두 글자냐 네 글자냐 구분하세요. 급수가 수렴하면, 급수가 수렴한다는 얘기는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자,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요, 이러한 조건에 의해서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급수 문제를 풀 때는 두 가지를 확실히 구분해서 풀어야 됩니다.